안녕하십니까, 교다건입니다. 제가 지금 온 곳은 코라쿠엔이라고 하는 라면 체인점인데, 여기 이제 로보트가 주문받고 서빙한다고 해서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예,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なんかロボットがいる。
로보트가 이름.
うん。さっき言ったよ。赤いよ、座って。
子供はこれの大盛りにした。
어,
あ、違う違う。中華そば。普通の400いくら。
なんかね、ロボットが来た。
로보트가来た。
あれ、普通のがないね、全然。これか。
うん。
の、普通ロボメガ麺。
大盛り、大盛り。
これでいいの？
それでいい。
いらないスコップも。
あ、いらない。どこ最初。
2000いくらになる、全部で。
全部で、あ、いいじゃん。
うん。
ねえ、ドリンク飲みたいよ。
이 아이패드네.
メロンソーダ。あったよ、さっき。あ、あった。
あったよ。
リアも絶対飲むんだから。リア、リンゴジュース飲む？
ビオは、これ。
リアはメロンソーダでいい？ねえ、ダメなの、これしか。
いいよ、これも。
おまにも少しくれる？
うん、じゃあおま、二つ飲めば、二つ。
奥行ってもっと奥に。
取ってくるわ。今ドリンク取ってきたから。
ダメ。何？曲がんないストローなの。これで飲んで。
あれないか。 빨대가 종이입니다. 요즘 일본도 플라스틱 빨대 사용 좀 자제하자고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아이스커피 시켜도 빨대를 안 줍니다.
え？もうない？なんで寝ちゃったの？
아니면 이렇게 뭐 종이 빨대 주거나.
今日も寝ちゃったもん。
あとね。
わあ、美味しそう。美味しそうじゃない？
라멘이 그러니까 뭐 700엔 넘어가는 게 없네요. 이만큼 푸짐한데 일단 기본이 4,400원, 기본이 440엔부터 시작하고 뭐 비싸봤자 뭐 한 640엔 이렇게밖에 안 해요.
No.
何？
No.
주문하니까
아니, 이쪽으로 간다. 아니, 왔다, 왔다.
로보트가 옵니다.
ビア見える？
見えた。
何が来た？
あ。
え、
あ、来た来た。ほら。
ロボット。ロボット。ロボットうんち。
ありがと
として。
うん。うんち。
う。でしょ。
ロボットうんち。
最後まで見てて。で、ここ触るんだって。
食べようも。
ここにバイバイして。
バイバイ。
はい、入って。
ビアンバイバイしたいの。
バイバイしてみ。また来るから。また餃子が来るから。入って。
すいません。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餃子です。
すいません。
ご注文の品お揃いでしょうか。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ゆっくりどうぞ。
うんち。ロボットうんち。
それ辛いよ。
이 주문하는 타블렛이 아이패드라가 이 홈 버튼 눌러보면 이렇게 바탕화면 나와버립니다. 인터넷 같은 거 되나? 사파리 있다. <laughs> 사파리 유튜브 잠깐 밑에 계시다래. 누가 만져가 유튜브 봤나 보네요.
入ってるよ。
써도 되나 이거?
違う。
뭐 맘대로 이렇게 조작하도록 해놨네요.
うん。うん。
근데 이래 놓으면은 아마 이거 전압이 낮아가 계속 켜놓으면은 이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기 때문에
うん。うんちがしました。
전압을 좀 높은 걸 써야 될 낀데 뭐 알아가겠죠.
あとちょっと。あパあパと、と。
나니? 응? 이거? 조금만 좀만 쓰고
아비야, 辛いの。
애들도 잘 먹습니다.
辛いのだ。
さて、さーちゃんあったの？
だっけ。
んさーちゃん。
비오는 라면 한 그릇 다 먹고 그것도 모자래가 지금 차항 시켜가 차항 저 볶음밥 시켜가 또 먹고
またちょっと、
うん、帰って。
식비가 감당이 안 됩니다.
どうぞ、いっぱいにしたの。
아니 그만 나가 이제.
いや、早く食べちゃいなのね。
<laughs> 이거 이래나 이제.
옛날부터 비오는 3살? 2살? 비오는 3살 때부터 한국에 있을 때도 뭐 짜장면 한 그릇씩 다 먹었어요. 짜장면 한 그릇 먹고 돼지국밥도 그 섞어국밥 같은 거 시켜주면은 그거는 뭐 국물까지 다 먹고, 일본 와서도 보시다시피 이 라면 얼음거 하나랑 이거 볶음밥이랑 군만두 세트 시켰는데 볶음밥은 지가 또 다 먹어보고. 한국 나이로 5살인데 지금 25kg 나갑니다. 제가 할 때 뭐 먹을 게 없으니까는 못 먹었는데 요새 아들은 뭐 먹을 게 많으니까는.
No, no, no.
니아이 4살, 한국 나이 5살.
와, 다 먹었네.
아니 다 먹었네 씨. 아이. 와 진짜.
배부르지?
もう食べない。
한 잔 해라.
もう食べない。
군만두는 추가로 시켰는데 이렇게 다 해도
食べない、
食べる。
2,500엔 밖에 안 났습니다. 한국 같았으면은 한 5만원은 깨졌을 낀데 상당히 저렴합니다.
帰って寝る
이게 그 로봇입니다.
ほら、あったじゃんか。
ロボット。ロボッ
先に行ってるね。
ト。見てね。
먹고 나왔습니다. 맛있네요. 맛있고 재밌네요. <clears throat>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괜찮고 로보트가 이제 서빙해주니까 재밌네요. 사람 뭐 인건비를 절약해가 싸게 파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여기도 체인점입니다. 이거 꽤 많이 있는데 코라쿠엔이라고 체인점입니다. 이 체인점인데 100% 이제 로보트가 갖다 주는 건 아니고 점포마다 이제 로보트가 갖다 주는 데도 있고 안 갖다 주는 데도 있고 사람이 서빙하는 데도 있고 다 다르고요. 로보트가 갖다 주는 거를 뭐 한번 보고 싶다 그러시면 한번 가기 전에 전화 한번 해보고 한번 로보트가 서빙하냐 아니냐 물어보고 한번 가는 게 뭐 확실하지 않나 싶네요. 예. 자, 이번 영상은 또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なんで2個やるの？
응? 미안, 이거 깐나.
なんか口になってる。
ねえ、お風呂すぐ入るからね。玄関で服脱いでね、全部。
次どこ？